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일곱 시 십일 분경이 되었습니다. 리뷰할 종목은 오스템임플란트, 오스템 임플란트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스템 임플란트는 오늘 플러스 구 점 육 퍼센트 가량 이제 오름모습에서 마무리됐고 현재 주가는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입니다. 자, 오스템임플란트도 제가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어, 보시면 이제 시월 이십구일, 구월 이십일, 그리고 시월 칠일 날에 지금 리뷰를 진행했었고, 가장 마지막으로 이십구일 날에 제가 리뷰를 진행을 했었던 종목인데, 어, 제가 이제 보는 이제 매수 관점이 어, 삼만 칠천육백오십 원대에서 삼만 육천삼백 원대, 그리고 가격이 추가적으로 더 빠지게 된다면 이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이제 삼만 천구백오십 원대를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말씀드린 이런 이제 부분에서 정확하게 매수 포인트에서 이제 지지 서포트가 나오면서 가격이 잘 올라갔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런 이제, 어, 사만 삼천 원대까지 가격이 장대 양봉을 터지면서 오늘날에 있어서 또 매도가 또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익 퍼센테이지 기준으로는 뭐 한 average 기준으로 한 삼만 칠천 원대에서 어, 일 차 매도 레벨까지 한 십육 퍼센트 정도로, 어, 매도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수익 한 십육 퍼센트 정도로 이제 마무리가 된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스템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가격이 뭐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이 차 매도 레벨 같은 경우에는 한 사만 오천사백오십 원대 정도로 제가 이제 보고 있고, 뭐 진행이 잘 됐다, 이렇게 이제 마무리해 드리도록 될 것 같습니다. 뭐 오스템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또 세 번째 리뷰를 진행을 했었었는데, 어, 제 방송을 보고 좀 도움이 되신 분이 있을까 모르겠네요. 그래서 이 종목도 굉장히 깔끔하게 진행이 잘 됐습니다. 거래량 터지면, 거래량 터져주면서 확실하게 이제 올라갔기 때문에 아마 내일 이제 기준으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 차 매도 레벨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오스템임플란트 이 정도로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짧게 마무리해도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너무 깔끔하게 끝났기 때문에 진짜 진짜 깔끔하게 끝났죠. 이 종목은. 내일 아마 이 차 매도 뭐 잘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일 차 매도는 오늘날에 진행이 됐고요. 사만 삼천 원대에서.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정보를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